네, 오늘은 꺼먹지 순댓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순대 2인분입니다. 2인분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는 소고기 쫀득쫀득한 살 있죠? 좀 푹 삶으면 쫀득쫀득한 살이 바로 스지입니다. 스지 힘줄. 고소하면서 담백한 맛을 내기 위해서 돼지머리 고기 대신 소고기 스지살 삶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건 뭐냐면은 며칠 전에 만들었던 꺼먹지 쌀국수 넣기 바로 직전에 탕! 쌀국수 넣기 바로 직전 사골 국물에 꺼먹지를 썰어서 넣고 여러가지 양념을 해서 끓이고 있는 겁니다. 이 국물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면은 꺼먹지 쌀국수 바로 직전, 넣기 직전 그 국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이 국물을 여기에다가 담아서 순대하고 이 고기, 소고기 넣고 바글바글 끓이면은 맛있는 순댓국이 되겠습니다. 꺼먹지 선짓국을, 아, 선짓국이 아니죠, 이게? 순댓국. 선짓국은 끓였는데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. 선짓국이 해장국이죠. <clears throat> 이거 역시, 여러분들이, 이제 코로나19가 끝나면은 한번 잘 계획하셔서 도전하시면은 아마 부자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자, 막 끓고 있네요. 조금 더 먹어보겠습니다. 감탄사가 저절로 나옵니다. 고기 쫄깃쫄깃하면서 고소한 이 한우입니다. 한우 스지를 푹 익히면 쫄깃쫄깃합니다. 그러면서 짠득짠득하고 식감이 좋습니다.
아, 잡내가 전혀 없어서 돼지머리 같은 거 쓰면은 약간 잡내가 있잖아요. 돼지 냄새가 너무 고소하고, 아, 누가 이 맛을 거부하겠습니까? 진짜 여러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